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엠포 칩은 이 세대 삼 나노미터 공정으로 제작되어 전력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CPU 성능은 이전 엠투 칩 대비 최대 오십오 배, GPU 성능은 최대 사 배 향상되었습니다. 또한 Octane 등의 전문 렌더링 앱에서 최대 사 배 빠른 성능을 제공하여 그래픽 작업을 하는 전문가들에게 매우 유리합니다. 예를 들자면 Final Cut Pro와 같은 고성능 애플리케이션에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. 엠포 칩셋은 인공지능 기반 가공 서비스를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Neural Engine은 초당 삼십팔 조 호에 달하는 연산 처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덕분에 AI 기반 작업을 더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하단 댓글란 링크를 통해서 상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카드 할인가 기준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기에 구매 시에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